아,
씨발 그만 뛰자 이 개새끼들아.
아니 우리 배시시가 방벽 내려가지고 좆됐어 게임.
아 개소리예요.
아 이거는 죽어도 돼. 야, 소조 좀 봐줘. 소조.
야, 니 닥쳐봐봐 씨발. 니 때문에 집중이 안 돼.
알겠어, 그럼 조용히 할게. 지금만 이거 보면 되잖아. 이거 했잖아. 이거 했지? 형이야. 이 게임을 끝낼 자는 저밖에 없습니다. 가시죠.
아 안되겠다 씨발 저 새끼랑 끝. 야, 니 끝나고 1대1 뜨자 씨발 새끼야.
누구 나?
존나 찍찍찍 존나 시끄럽네 그냥.
아 그럴까? 아 근데 하면 재밌는데.
쏴.
아 나 심심해가지고.
네?
하고 화물.
나이스.
잠깐만.
역시 우리 팀. 와 진짜 잘하네. 나는 우리 팀밖에 믿을 게 없어. 우리 팀 사랑해.
진짜 이 새끼 진짜 개킹. 야 씨발 니. 아, 나 이 새끼 무조건 사과하는 거 들어야 될 것 같아.
어 왜?
아, 새끼 존나 꼴받아.
어 왜? 왜? 뭐 때문에? 나 사랑한다고 했을 뿐인데?
아, 존나 꼴받아.
왜 그래 배시야. 끝났다. 끝났어요.
정리해야 돼, 정리해야 돼, 정리해야 돼.
끝났다양.
어, 병신.
끝났다양.
야, 저 새끼랑 이때라는 거 관전하실 분.
나 할래, 나 할래.
좋아요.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진짜 못 참겠다니.
아 제가 이겼습니다. 수고. 좋네요 여러분.